Do you remember when we met? That's the day I knew you were my pet. I wanna tell you.
안녕하세요. 유니의 파워 메이크업 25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cat's eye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눈매를 강조해서 아이라인을 약간 치켜 올라간 듯한 눈매로 표현을 해가지고 굉장히 섹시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연출을 해볼 거예요. 다 함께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죠. 이제 모델 분석에 들어가겠는데요. 지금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좀 까무잡잡하죠. 까무잡잡한 데다가 쌍꺼풀이 사실은 약간 불분명해요. 불분명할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메이크업을 하는 도중에 쌍꺼풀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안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자리 잡힌 거 보면 눈썹을 붙이거나 마스카라를 했을 때 쌍꺼풀이 생기는 눈이거든요. 이런 눈을 했을 때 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테크닉과, 그다음에 이 눈에서 cat's eye식으로 약간 세련되게 섹시하게 살짝 올라가는 눈매를 했을 때 어떻게 모습이 달라지는지, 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눈과 눈썹과 눈썹 사이가 아주 좁아요. 그래서 좀 답답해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해서 보완을 하는지 그거를 같이 표현을 해볼까 합니다.
유니의 오늘의 포인트.
자, 이제 베이스에 들어갈 건데요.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좀 어두운 편이에요. 어두운 편인 경우에는 메이크업 베이스나 파운데이션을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봉 떠 보이고 허옇고 얼굴만 동동동동 떠 보이게 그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일단은 메이크업 베이스보다는 그 선크림도 요즘 많이 나와 있어요. 선크림에 베이스 포함되어 있는 그런 함유되어 있는 그런 성분을 살짝 발라줘요. 그랬을 때 피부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시고 파운데이션을 선택하시는 게 좋으시거든요.
자, 발랐더니 피부톤이 약간 변했죠. 약간만 밝아졌어요. 그러면 요 정도의 밝기가 딱 적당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겠죠. 여기서 너무 어두워지거나 너무 밝아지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 피부톤에 맞춰서 파운데이션을 선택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그러면 저는 어두운 색하고 23호 정도겠죠. 23호 정도하고 33호 정도 그 중간 단계를 섞겠습니다. 섞어서 같이 연출을 해줄게요. 지금 입술에는 촉촉하게 바세린 성분의 보습제를 발라놨기 때문에 입술은 좀 피해가면서 입술에 각질이 많은 경우에는 그렇게 먼저 해놓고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그 부분은 피해가면서 파운데이션 피부톤을 전체적으로 깔아주는 거예요. 자, 한 겹, 두 겹까지 깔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보니까 그 언더 부분에 그 눈 밑에 언더 부분에 시커멓게 그 다크서클이 보이죠? 이거를 그냥 넘어가면 안 되고 그거를 커버해 줘야겠죠. 남은 거로 눈두덩, 그 다음에 입술 위쪽 색소 침착된 부분들 이제
자, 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파우더까지 처리를 했어요. 파우더까지 처리를 하니까 좀 이제 결이 잘 잡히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 균일하게 얼룩덜룩하는 부분 없이 잘 잡혔죠. 여기 부분에서도 약간 이제 얼룩이 조금 더 보인다 하는 부분은 이제 팩트로 해서 살짝만 눌러주면 깔끔한 피부 표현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 가장 깨끗해야 될 부분이 이 볼 부분이죠. 볼 부분을 조금 더 연결을 해서 팩트로, 팩트는 컴팩트보다는 입자가 더 고운 거죠. 그거를 살짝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뽀송한 볼살로 표현이 돼요. 조금 더 뽀송한 볼살로. 섀도우도 하얀 도화지 위에 그리는 그림하고 노란 도화지 위에 그린 그림하고는 색감 차이가 확 틀리겠죠. 섀도우도 마찬가지예요. 눈두덩이를 깨끗하고 하얗게 표현을 해놔야 제대로 된 색감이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톤의 세밀한 부분까지 마무리를 해놓고요. 이 다음에 이제 눈썹으로 들어갈 건데요.
자, 눈썹에서는 아까도 얘기를 했듯이 눈썹과 눈썹 사이가 가까워요. 그러면 보통 되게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 부분을 조금 더 보완을 해줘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그 눈꼬리 앞에 꼬리 있는 부분, 앞머리 있는 부분, 거기에서 1mm 정도만 나온 그 부분까지만 눈썹을 시작선이라고 보시고요. 여기도 눈썹 앞머리 부분에서 1mm 정도 나온 부분, 그 부분을 눈썹 산이라고 하고 그 나머지 앞쪽에는 다 커팅을 해주는 게 좋으세요. 그렇게 하셔야 눈이 좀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매번 할 때마다 커팅을 좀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자, 이렇게 밀고 약간 칼 자국이 나고 스크래치가 생긴 피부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팩트로 해서 살짝 눌러주시죠. 네, 아까보다도 좀 더 시원한 미간이 되었죠? 미간이 넓고 시원해야지 사람이 좀 여유가 있어 보이고 좀 부드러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금 밀어줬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눈썹에 들어갈 건데요. 지금 눈썹 이 분 같은 경우에는 그 숱이 많아요. 숱이 많고 두껍기 때문에 이 눈썹을 너무 조금만 더 그 펜슬이 가게 되면 되게 진해 보이기 때문에 그 뒤에 부분만 틀을 조금 잡고 그 다음에 앞에 부분은 섀도우 부분으로 약간 메꾸듯이만 해주시면 자연스러운 눈썹이 연출이 되시거든요. 자, 이렇게만 해도 양쪽이 맞았죠. 여기에다가 섀도우 색감으로 하시는데 색감을 너무 진하지 않은 색상으로 갈색 느낌으로 살짝 살짝 터치만 해준다 생각을 하세요. 너무 작게 이렇게 터치감을 작게 해주게 되면은 힘이 더 그만큼 가해지기 때문에 더 색깔이 진하게 나오겠죠. 터치를 시원하게, 동선을 시원하게 해주셔야 그만큼 색감이 엷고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제 섀도우로 들어갈 건데요. 섀도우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밝은 색상 파스텔 계열을 하게 되면 눈에 원래 어두운 색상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게 발색이 되면서 피부 속에서 올라오면서 탁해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색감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이제 약간은 톤 다운된 거나 어두운 색 계열이나 아니면 브라운 계열, 퍼플 계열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색감이 눌러주는 그런 섀도우를 선택해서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좀 골드 계열이나 이제 브라운 계열로 해가지고 내추럴하게 연하게 잡아서 갈 건데요. 지금 피부톤하고도 연결이 되시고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골드 계열로 연결을 해서 감으세요.
예, 이분 같은 경우에 눈 밑에도 다크서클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좀 범위를 넓게 잡아서 언더 부분은 해주세요. 그러면 다크서클 부분도 같이 많이 가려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포인트 부분 눈 뜨시고 밑에를 보시고요. 밑에를 보라고 하는 이유는 이 뒤에 부분 밑에를 봤을 때 그 볼륨감 생기는 부분, 쌍꺼풀과 쌍꺼풀 살짝 위에 경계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감아버리면 그 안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알기가 어려운데 눈을 떠보세요. 떴다가 밑에 보세요. 밑에 볼 때 그 윤곽, 그 근육의 조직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체크하면서 더 정확한 포인트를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언더 부분 3분의 1 지점까지 살짝 간다 생각하시고 펴주시는데 실질적으로 보이는 거는 3분의 1 지점까지만 다른 사람 눈에는 그 범위까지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연결감을 위해서 2분의 1 지점까지 살짝 간다 생각하고 넣어주셔야죠. 네, 이 정도로 섀도우를 펴놓고 내 라인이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보이겠지 체크를 하시고 라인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인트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지금 보셨을 때 쌍꺼풀이 아직은 불분명하죠. 그래도 아까 맨 처음 쌩얼이었을 때보다는 조금 확실해졌어요. 이 눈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하면 할수록 쌍꺼풀이 점점 점점 진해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그거를 염두에서 계속 보시면 이따가 눈썹을 붙이면 또 갑자기 확 쌍꺼풀이 확 지게 되는 그런 눈매예요. 그것도 감안해서 라인을 그려야 되거든요. 일단은 라인을 그릴 때 먼저 얇게 먼저 앞에부터 그리시고 그 다음에 뒤에 꼬리를 올릴 건데요. 올렸을 때는 눈을 뜬 상태로 올리셔야 돼요. 눈을 떴을 때 체크를 해봐야 맞지? 만약에 눈을 내려서 보거나 감고서 그렸을 때 그 위치를 정확하게 찾을 수가 없거든요. 자, 이제 라이너를 할 건데요. 라인을 하기 전에 좀 더 쉽게 잡기 위해서 그 점막 쪽에를 다 일일이 메꿔 주시는 게 좋아요. 밑에 보시고요. 그 갈색 펜슬로 사용을 해서 블랙 펜슬을 사용하셔도 되세요. 근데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갈색 펜슬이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서 갈색 펜슬을 선택을 했어요.
5분의 1만 남겨놓고 그리시고 눈을 살짝 떠보시겠어요? 떴을 때 앞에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앞에가 없어져 버리면 눈이 앞에가 더 선명해지지가 않거든요. 라인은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는 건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눈을 뜬 상태에서 이대로 그리면 그리기 힘들어요. 눈을 뜨시고 눈동자를 제 손을 따라오시면 조금 더 올려서 눈만 이쪽으로, 네, 조금 더 위로, 네. 이 상태에서 보여지는 부분 떠보세요. 좀 과하게 올렸다 싶으면 약간 끝부분을 지워주시면 돼요. 근데 위치는 딱 정확하다 싶으면 그 위치를 다시 한번 그 선을 좀 다듬어 줘야죠. 밑에 보시고요. 네, 떠보세요. 네, 눈매가 완전히 바뀌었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치켜 올라간 듯한 그런 라인을 cat's eye 눈매라고 잡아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쪽 편을 다시 할게요. 눈 뜨시고 왼쪽 보시겠어요? 정면 보세요. 정면 보고 그대로, 네, 밑에 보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줬을 때 섀도우가 다 먹어버렸죠. 그 라인이 생각보다 많이 뒤쪽에 두껍게 들어갔기 때문에 뒤에 부분 섀도우는 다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섀도우를 한 번 더 조금 더 체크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이번에는 더 눌러주는 브라운 색상으로 밑에를 보시고요. 그 쌍꺼풀 있는 부분 뒤쪽에서 앞에 2분의 1 지점까지만 살짝 넣어주세요. 떠보세요. 네. 그리고 떴을 때 뒤에 그 cat's eye 라인으로 올라간 부분, 그 부분의 윗부분만 살짝 밑에 보시고요. 그 부분만 같이 연결해서 포인트를 넣어주면은 눈이 따라가면서 깊이감이 있게끔 표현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섀도우까지 다 펴줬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눈썹이 빠질 수가 없어요. 속눈썹을 붙일 건데 그 속눈썹이 들어가야 하는 자리가 지금 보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에 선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앞쪽에부터 뒤쪽을 끝까지 연결을 해주는 게 좋아요. 여기 앞에부터 뒤에까지 눈썹을 통으로 붙여주는 게 좋은데 그 뒤에 쪽이 사실 라인이 강조되었잖아요. 그러니까 통으로 붙이고 요 길이만큼의 이 정도로 긴 눈썹은 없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 눈매 전체의 앞쪽부터 여기 눈 끝나는 지점까지 통으로 붙여주고 뒤쪽 부분은 반을 잘라서 끝에 부분이 좀 길게 나오게끔 그렇게 눈썹을 붙여주시면 좋으세요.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는 거냐면, 자, 이거 반 하나만 잘라자. 눈썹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눈썹이 이렇게 통으로 하나가 있죠. 요거를 붙이고 그래서 앞머리 부분을 또렷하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 위에 얹어주는 거예요. 이 위에 이렇게 얹어주면 길이감이 연장이 되면서 이 부분이 더 길게 그 cat's eye 눈매 부분을 좀 더 깊이 있게 잡아주겠죠. 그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요즘에는 눈썹이 예전처럼 그렇게 긴 거 안 붙이죠. 예전에 신부 화장할 때 80년대, 70년대 이때는 굉장히 긴 눈썹, 이만큼 눈두덩이를 다 덮을 정도의 눈썹을 많이 붙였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긴 건 안 붙이고 본인의 눈썹보다 1mm 정도 긴 거, 그런 걸 많이 붙여요. 떠보세요. 네. 예, 붙이면서 쌍꺼풀이 조금 더 깊어지고 있어요. 지금 쌍꺼풀이 얇아져서 라인이 워낙 두꺼워졌기 때문에 조금 쌍꺼풀이 좀 얇아졌지만 아까는 요 정도까지 있던 쌍꺼풀 라인이 이제 점점 점점 앞으로 오고 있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통을 먼저 붙여주죠. 자, 눈썹을 붙이고 나서는 라인을 한 번 더 꼭 해줘야 돼요. 아이라인을 왜 해줘야 되냐면 눈썹 풀이 꾸덕꾸덕해지면서 그 라인을 좀 변형시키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에다가 라인을 한 번 더 잘 그려줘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눈매를 인위적으로 이제 cat's eye 눈매처럼 치켜 올라간 눈매로 잡아보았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보다는 눈이 조금 더 이렇게 몰려있고 답답해 보이는 눈이 조금 더 이렇게 시원하고 뒤쪽으로 좀 펴져 있는 듯한 그런 눈매로 바뀌어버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섀도우는 끝이 났고요. 미간 부분도 같이 하이라이트를 넣어줘야겠죠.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이런 부분, 이 범위하고 여기까지만.
그다음에 이제 립 컬러에 들어갈 건데요. 아까 이제 촉촉하게 입술을 보습을 시켜놨죠. 그 상태에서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갈색 계열이나 아니면은 그 오렌지 계열 이런 색상이 더 잘 어울리는데, 오늘은 지금 pale pink 같은 좀 가벼운 핑크를 좀 적용을 해보려고 해요. 눈이 좀 강하니까 입술은 조금 더 사랑스럽고 가볍게 잡아보려고 하거든요. 자, 보습이 되어 있는 입술에 그 섀도우, 립 컬러를 발랐을 때 조금 더 연하게 잡혀요. 왜냐하면 거칠거칠한 입술에 잡았을 때는 조금 더 색깔이 탁하게 나오는데 보습이 되어 있는 촉촉한 입술에는 조금 더 밝게 나오거든요. 그거 감안해서 보셔서 색감을 체크하셔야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입술선까지 잡았고요. 이제 치크로 들어갈 건데요. 치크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얼굴 볼 느낌을 잘 보세요. 지금 볼 느낌을 잘 보셨을 때 여기 부분이 통통하게 잡혀 있죠. 근데 이 앞쪽으로 해서 동그랗게 요즘 많이 잡잖아요. 동그랗게 잡았을 때 이 cat's eye의 대각선 올라간 느낌하고는 약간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볼터치도 약간 사선으로 넣어주셔야 약간 이미지도 맞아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cat's eye의 느낌하고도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 골드 계열 볼터치로 같이 연결을 해서 약간 사선으로 빼줄게요.
이렇게 사선으로 살짝 빼주면서 보니까 여기서 발색되는 색깔이 약간 핑크가 되죠. 기본 핑크. 기본 피부에서 발색되는 색상이 여기에 핑크 색깔이 약간 잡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더 예쁘거든요. 여기에서는 골드 계열이 내려오고 여기선 발그레 핑크가 잡히고. 입니다. 이제 죽일 때 죽이고 살릴 때 살리고 해가지고 전체 보정에 들어갈 거예요. 턱 부분을 가장 먼저 음영을 줘야 되겠죠? 턱 부분을 음영을 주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메이크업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어떠신가요? 지금 아까 그 모델의 그 좁고 답답했던 얼굴이 조금 더 편하고 부드럽고 뒤쪽으로 확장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눈꼬리를 cat's eye로 올림으로 해서 인위적으로 뒤에를 찢은 듯한 느낌, 범위를 좀 더 크게, 눈을 더 크게 잡은 듯한 느낌이 드시죠? 예, 보통 눈 폭이 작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조금 뒤에를 꼬리를 올릴 때 좀 짧게, 폭이 좀 기신 분들은 좀 길게 그렇게 하시면 조금 더 좋은 요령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도 해보시고요. Cat's eye 눈매로 인해서 어떻게 변하시는지 한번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I wanna tell you just how much I love you. Come with me to the sea. Oh, love, do you remember when we met? Oh, that's the day I knew you were my pet. I wanna tell you, oh, how much I love you.
Come with me.